안녕하세요, 껨디입니다. 6월 10일 오전 10시에 게임이 오픈하고 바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직 출발하지 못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게임을 진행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내용들을 간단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시작되고 본 캐릭터를 키우면서 어느 정도 레벨업이 되고 전투력을 맞춰서 나가기 시작할 텐데 아이템이 받쳐주지 않으면 약간씩 부족하다는 느낌을 점점 받게 되고 이럴 때 해결 방법 중에 하나가 부캐릭터를 만드는 것입니다. 부캐릭터를 만드는 시기는 보통 본 캐릭터가 40레벨 정도를 달성했을 때가 적당하고 이마젠이나 도감 그리고 업적 같은 기본적인 전투력 보정을 받고 시작하기도 하며 레벨이 가장 높은 캐릭터에 맞춰서 경험치 부스트 효과를 받게 되므로 부캐릭터는 굉장히 빠르게 육성할 수 있습니다. 부캐릭터가 성장하면서 20레벨마다 클래스 랭크에서 보상을 받는 건 중복으로 얻을 수 있으며 여기에서 가방 슬롯을 확장할 수 있어서 첫 번째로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캐릭터부터는 코스튬 도감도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이전과 다른 헤어스타일과 얼굴 모습으로 만드는 게 도감작을 하는데 유리하고 장비 제작에서는 자신의 아이템밖에 나오지 않아서 부캐릭터를 반드시 육성해야만 무기 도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캐릭터를 여러 개 만들어서 플레이하게 되면 메인 퀘스트를 다시 밀게 되면서 얻는 보상들을 가방으로 전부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강화 재료나 레벨업에 필요한 물품들을 손쉽게 대량으로 획득하는 것이 가능하기도 하며 메인 퀘스트를 미는 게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자동 사냥을 돌리는 것보다는 훨씬 효율이 좋기 때문에 수동으로 게임을 할 수 있을 때 천천히 부캐릭터를 키워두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다만 토벌이나 제비상회 같은 주요 콘텐츠들은 중복으로 이용할 수 없고 던전이나 입장 횟수가 정해져 있는 콘텐츠에서는 계정 전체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본 캐릭터로 이용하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제비상회에서 얻게 되는 임무들은 골드를 사용해서 좋은 등급을 노리는 것도 좋지만 골드가 굉장히 많이 소모되므로 초반부터 무리하게 희귀 등급을 노릴 필요는 없고 보상도 3개 중에 확률적이라 골드만 쓰고 원하는 보상을 얻지 못할 수도 있으며 만약 희귀 등급 임무가 떴다면 해당 임무를 수락하고 재설정을 해도 이미 수락한 임무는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골드가 많이 들어가는 시스템은 이마젠 부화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이마젠도 3성 이상이 나올 때까지 돌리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으며 한 번 정도 돌려볼 수는 있겠지만 해당 이마젠이 확정으로 나오는 것도 아니라서 골드를 최대한 아껴주는 게 좋고 한 번 골드가 떨어지면 모으는 것이 쉽지 않아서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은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본 캐릭터를 포함한 부캐릭터를 키우다 보면 경험치 물약도 쌓이게 되고 막혔던 레벨업 구간에서 경험치 포션을 활용하기 위해 카오스 필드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이곳은 낮은 층의 안전지대이므로 드랍 아이템과 경험치를 위해 적극적으로 이용해보시기 바랍니다. 경험치 물약은 본 캐릭터가 사용하고 장비 관련 도감작을 완벽하게 하실 분들은 부캐가 장비 제작을 이용해도 되지만 되도록이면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아이템으로만 도감을 채워주시고 클래스 랭크를 달성해 나갈수록 무기는 충분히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무기 제작은 본 캐릭터에 집중하는 게 좀 더 좋습니다.
또 혹시라도 부캐릭터를 어떤 걸 먼저 키워야 되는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미 전투력 보정을 상당히 많이 받아서 어떤 걸 키워도 빠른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고 싶은 순서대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필드 보스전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강력해서 게임 초반 과정에서 잡는 것이 쉽지가 않고 보스가 지속적으로 체력을 회복해서 데미지가 중요하므로 일단은 레벨업의 목적을 두고 캐릭터를 성장시키다가 가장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 있을 주말에 진행하는 게 조금이라도 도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 쿠폰 번호 4개를 올려드렸는데 어디다 작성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다시 안내를 해드리자면 설정에서 기타 옵션에 있는 쿠폰 입력으로 들어가서 프리페스티벌 쿠폰과 네이버 라이브 커머스 쿠폰 이벤트에 해당 번호를 입력하면 정상적으로 우편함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초반 과정에 필요한 내용과 쿠폰 번호까지 알아보았는데 PK나 파티 플레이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에 해당하는 문제이고 만약에 초반부터 PK를 하다가 성향 수치가 낮아지게 된다면 페널티가 엄청나게 높아서 과금러가 아닌 이상 게임을 진행하기 힘들 수가 있으니 천천히 캐릭터를 육성하는 데 먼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 내용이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껨디였습니다.